자, 오늘은요 여러분, 말씀 제목은 함께 걷다 보면 이란 제목을 가지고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막 제목만 들으면 되게 막 감성 촉촉할 것 같죠. 함께 걷다 보면 나 누구랑 걷지 막 이러는데 <laughs> 또 세진 선생님 또 이렇게 맞아, 아 그지 맞아, 함께 걷다 보면 이제 내년쯤 되면 우리 세진 누군가가 이렇게 또 자, 격하게 끄덕끄덕. <laughs> 자, 우리 <laughs> 근데 이 내용이요 여러분, 함께 걷다 보면이라는 제목은 이렇게 정했지만 목사님이 어제 또 잠을 잘 못 이뤘어요. 아이고 이거 오늘 또 되게 또 힘든 본문이다. 왜? 나에게 어려운 본문이거든요. 목사님 자신에게 좀 힘겨운 본문이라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전하라는 사명 주셔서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옛 어른들이 그런 말씀 많이 하시죠. 친구 잘 사겨라, 친구 잘 사겨라. 이런 얘기 딱 나오는 순간 우리는 딱 어때요? 아, 꼰대 뭐 이러고죠 요즘에는요. <laughs> 그래서 아우 잔소리 뭐 이러면서 귀를 막고 이러는데 어때요? 서로 다른 시대 가운데 살아가다 보면은 힘들기도 하고 그 말이 듣기도 어렵기도 하지만요. 곰곰이 여러분 마냥 꼰대 꼰대 이러면서 안 들을 게 아니라요. 그 어르신들이 살면서 체득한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그 귀한 그 정말 인텐시브 코스를 여러분은 그 순간에 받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냥 쳐내지 마시고요. 어른들의 말에 가끔은 귀를 기울여 필요한 것들은 여러분의 정말로 양식으로 삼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진짜 친구 잘 사겨라, 친구 잘 사겨라 막 어렸을 때부터 하도 막 딱지처럼 들은 이 말이 목사님은 그냥 당연히 그러려니 했지만 나이를 먹고 보니까 이게 정말 선명하게 보여져요. 내가 지금 누구와 걷고 있느냐가 내 삶의 열매를, 내 삶의 결과를 달리 해줄 때가 많더라라는 것입니다. 전에도 잠깐 말씀드렸죠. 내 옆에 어떤 친구가 있냐에 따라서 나의 한 해의 그런 패턴이 달라져요. 그렇죠? 조금 놀고 막 활기차고 막 예능이 뛰어난 친구 옆에 있다면 나도 모르게 나는 그런 친구가 아닌데 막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신나게 살게 되어지고, 반면에 내 친구가 좀 정적이다, 내가 좋아하는 친구가 좀 뭔가 이렇게 성실하다 이러면은 나도 모르게 같이 따라가게 되는 경우가 왕왕 있더라는 것입니다. 내 옆에 누가 있느냐에 따라서 나의 삶의 색깔이 달라지더라. 진짜요. 보니까요. 그러니까 현진 선생님하고 같이 이렇게 옆에 있는 그 셀이나 여기는요, 진짜 맛있는 걸 많이 먹으러 가요. 그리고 보면은 끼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그렇죠? 와, 나 저 셀에 양육받고 싶어. 목사님 맨날 보면서 저 셀에 가고 싶어. 누가 진짜 내 곁에 있느냐에 따라서 어때요? 정말로 풍성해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나누는 그런 양육의 내용들을 통해서 나의 영혼이 살찌기도 한다라는 것이지요. 특별히 여러분, 목사님이 역사적인 얘기 잠깐 이렇게 꺼내가지고 올까요? 종교개혁 들어보셨나요?
종교개혁하면 딱 생각나는 게 10월 31일 루터였어요. 그렇죠? 루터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목사님은 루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루터가 엄청나게 활약한 그 시대에서 10여 년 정도 지나서 스위스 제네바에 존 깔뱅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칼뱅이라고 들어봤죠. 그죠? 장로교의 예정론, 그리고 막 진짜 엄청난 역서들도 많이 저술하신 그런 분이기도 한데요. 혹시 나 칼뱅 들어봤다 손 들어보세요. 세계, 오, 승원아, 네가 어떻게 칼뱅을 알아? 야, 진짜 대단한데? <laughs> 자, 손 내리시고요. 맞아요. 종교개혁자예요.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이 역사를 한번 뒤엎을 정도로, 종교사를 뒤엎을 정도로, 유럽의 그 중세문화를 한번 뒤엎을 정도의 그런 개혁자였다면은요, 칼뱅 성격이 어땠을 것 같아요? 엄청나게 막 와일드하고 카리스마 넘치고, 앞에서 확 불같이 끌어모으고 막 이럴 것 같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목사님이 칼뱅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 한번 쭉 이렇게 본의 아니게 보게 되어졌는데 굉장히 극소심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앞에 서는 걸 너무 싫어해요. 그래서 칼뱅의 주요 특징은 뭐냐면은요, 특기는 글 쓰는 거였어요. 조용히 짱 박혀서 차 마시면서 작은 꼴방에서 글 쓰는 게 이 사람의 기질이자 특기였는데 웬일입니까? 하나님이 이 칼뱅 옆에 엄청나게 와일드한 친구들을 붙여주신 거예요. 신앙적으로 급진적인 친구들을 붙여주셔가지고 다들 막 루터가 지금 95개조 반박문을 외치고 지금 이 썩어 빠진 종교계를 개혁하려고 하는 건데 칼뱅 너 가만히 있을 거야? 가자! 우리도 개혁하러 떠나자! 막 이러니까 싫어 막 이러고 야 이 자식아 막 빨리 안 가! 그런데 그 급진적인 친구들이 꼭 끝에는 칼뱅의 종교심을 이용해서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너 가만히 이렇게 있어서 아무 얘기도 못하면 너는 죽어있는 지성, 너는 결국 하나님 앞에 가서 천벌받아, 이 천벌받을 녀석아! 뭐 이러니까 칼뱅이 굉장히 소심했나 봐요. 이렇게 진짜 작은 가슴, 작은 마음, 스몰 하트였는데 그런 마음을 들으면, 그런 말을 들으면 어때요? 쫄아가지고 무서워가지고 어땠다는 거예요? 무서워서 끌려나갔다라는 거예요. 아이씨, 하나님 앞에 천벌받기 싫으니까, 지옥 가기 싫으니까 친구들 손에 질질 끌려서 갔는데 웬일이에요? 이 냉철한 이 칼뱅 안에 있는 빛나는 지성이 숨길래야 숨겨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그냥 질질 끌려갔다 거기서 지도자가 되어버린 거예요. 싫어 싫어 그랬는데 막 친구들이 너 천벌받아, 빨리 외쳐, 빨리 이끌어, 빨리 해. 그러니까 막 싫어 싫어 막 그러고 나서는 바로 꼴방에 와가지고 다시 난 조용히 있을래 그랬는데 스위스 제네바에서 드디어 그날이 왔어. 유럽의 역사를 바꿀 그날이 왔어. 칼뱅 출동! 싫어, 나 가기 싫어. 근데 친구들이 또 협박하는 거죠. 너 하나님이 주신 지식 안 써먹으면 너 천벌받아 지옥 가! 또 무서워가지고 지옥 가기 싫어서 제네바 잠깐 며칠 있다 올라 그랬는데 어때요? 그렇게 그냥 친구 따라서 질질 끌려간 제네바에서요 수십 년을 사역을 하게 되어지고 거기서 정말로 종교개혁의 정말 선두주자가 돼가지고요 종교개혁의 판도를 바꿔놓는 인물이 되어지고 맙니다. 근데 그의 생애가 어땠다고요? 난 싫어, 앞에 서는 거 싫어 했던 사람이에요.
이건 내 기질이 아니야. 그랬는데 누가 있으니까 옆에 그런 어떤 믿음의 열정적인 친구가 있다 보니까 칼뱅이 지금은요, 종교개혁사에 친구들은 모르지만 칼뱅이 남아버렸어요. 그 정도로 삶의 열매가 달라졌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나의 삶이 누구와 함께 걷고 있는지에 따라 나의 삶에 보여지는 열매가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요, 5장 17절입니다. 여러분 5장 17절, 갈라디아서 5장 17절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네가 같이 가는 사람뿐만 아니라 정말로 너희들의 삶의 열매를 보여주기 위한 영적인 기류가 두 가지가 있어. 너는 지금 어느 편에 있니? 하나는 뭐냐면은 바로 육체야. 육체를 따라가는 삶. 육체를 따라간다는 게 뭐예요? 세상의 기준과 가치관을 따라 내가 중심이 된 삶이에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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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욕심, 내 성공, 내 자존심, 나를 원하는, 나를 빛나게 하는 그 모든 것들, 이것을 위한 육체를 따라가는 인생이 있고요. 하나는 뭐래요? 성령을 따라가는 삶이래요. 성령을 받은 친구들, 성령이 주인 되어진 친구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친구들, 특별히 성령 받았다. 이거 목사님이 옛날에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대부분 친구들이 막 방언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막 저를 통해서 엄청난 은사가 드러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기도할 때 펑펑 한 번쯤 울어봐야 되는 거 아니요. 그거 아니라고 그랬죠. 성령은 인격이라 그랬어요. 자, 보니까 고린도전서에 전에도 12장에 보니까 그런 고백이 있었죠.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시인하는 자가 뭘 받았다? 성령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혹은 예수님이 내 삶을 좀 이끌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이 고백이 간절히 나오는 순간 이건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고백이다. 누가 우리에게 오셨다? 성령이 오셨다라는 거예요. 성령이 이미 오셨는데 어때요? 내 안에서 두 가지 법이 자꾸 싸우고 있다 그랬죠? 그렇죠? 자아랑 성령이랑 자꾸 싸우고 있는 거예요. 육체랑 성령이랑 자꾸 싸우고 있는데 자아가 충만할 때는 어떻습니까? 죽여요. 막 다 죽여요. 막 내가 하나님이 돼요. 반면에 성령 충만하면 어때요? 성령의 길을 쫓아 따라가다 보니까 뭐에 대해서 특별히 민감해지더라? 기억하고 있나요? 뭐에 대해서 민감해져요? 맞습니다. 죄에 대해서 민감해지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민감해지다 보니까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은요, 불편해요. 예전에는 아무렇지도 않게 내가 지었던 그 모든 죄가요, 불편해지는 거예요. 우리 그때 승환이 얘기했잖아요. 아무렇지도 않게 신고 다니던 자랑스러운 슬리퍼가 주일날 신고 왔는데 너무 죄송했대요. 그래가지고 다리를 베베 꼬고 있었잖아요. 우리 승환이가. <laughs> 괜찮은데 사실은 그렇게 그 정도로 뭐예요? 승환이가 민감한 거예요. 그런 것들이 자꾸만 찔리고 아프고 그런 것들이. 그리고 지난번에 로마서 사경회를 하는데 그렇더라고요. PC방 가는 것도 죄송했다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솔직히 목사님 뭐 PC방 가는 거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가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한 번씩 이렇게 진짜 마음을 리프레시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것조차도 성령께서 오실 때는 어때요? 아이고 하나님 죄송하다라는 마음이 든다라는 거죠. 우리는 그래서요, 육체와 함께 걷고 있느냐 성령과 함께 걷고 있느냐 그러면서 성령의 열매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아, 목사님이 여기서 이제 많이 좀 걸리더라고요. 목사님 과거에 이거 어떻게 설교했냐면요, 성령의 열매는 9가지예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 초등부 친구한테 그 9가지를 다 설명을 했죠. 그리고 대부분이 한국 강단이, 교회학교 강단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거 9가지를 딱 얘기하고 성령님과 함께하면 이러한 열매가 맺혀져요. 그러면서 한 번 더 쐐기를 박죠. 너 지금 이 9가지 열매 맺지 못하고 있다면 넌 지금은 성령이 아니라 육체의 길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정죄감을 팍 준 거예요. 근데 목사님 어제 회개했어요. 야, 진짜 내가 진짜 헛소리했구나. <laughs> 뭐냐면 여러분, 그게 아니더라고요. 다시 목사님이 일주일 내내 씨름하고 씨름하고 봤는데요, 깜짝 놀랐어요. 성령의 열매, 성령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내 삶을 인도하다 보면은요, 정말로 내 삶 가운데서는 그분께서 맺게 하신 열매가 있는데요, 이 땅의 것이 아니에요. 그러면서 오늘 성령의 열매 우리가 9가지를 얘기하고 있지만 이 성령의 열매가 9개면 복수형이어야 되잖아요. 원문에 보면 단수로 쓰여요. 혹 뭐지? 성령의 열매는 하나예요. 하나. 가장 최고의 열매, 첫 번째로 나오고 있는 거 뭐? 바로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이었더라고요. 사랑. 그러면서 이 안에 그럼 나머지는 뭐예요? 근데 사랑 안에 있는 속성들이었어요. 사랑 안에 희락이 있고 화평이 있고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렇다면 목사님 저는 이런 거 우리 삶에 안 나타나는데 나 성령 안 받았나? 우린 다 그러면서 고민하죠. 그런데요 여러분, 이거는요 우리가 맺을래야 맺을 수 없는 것들이에요. 왠지 알아요? 이 사랑은 바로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사랑을 표현한 거예요. 아가페. 아가페. 필레오 아니에요. 친구 간의 우정 나타낸 거 아니고요. 남녀 간 에로스 나타낸 거 아니에요. 이거는 정말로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 혹은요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혹은 또 부모가 우리를 위해서 전적으로 내리사랑, 아가페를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절대 이 사랑을 우리는 할 수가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은 뭐예요 목사님? 성령 받아가지고 이거 못 맺으면 어떡할 거예요? 어떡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진짜 성령이 오시면은요, 아 진짜 막 내가 이거 왜 못 받는지 그런 게 아니라요, 성령으로 성령으로 막 살아가다 보면 뭐가 발견되어지냐면은요, <gasps> 나 정말 사랑할 수 없는 존재였구나라는 게 보여져요. 야, 나 진짜 사랑이 없구나라는 게 보여진다라는 것이에요. 보십시오. 예수님의 사랑은 어때요?
막 우리는 그렇죠. 여유가 있을 때 사랑하지. 상황이 되면 사랑하지. 그리고 내가 좋아하면 사랑하지. 내 기질과 맞으면 사랑하지. 쟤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 쟤 나랑 너무 안 맞아. 쟤 진짜 너무 별로야. 인간의 사랑은 그래요. 그렇죠? 그리고 내가 짜증나고 힘들면 무례해요. 무례해요. 아, 지금 내가 지금 너 인사 받아주게 생겼어. 야, 내가 지금 너 지금 얘기 들어주게 생겼어. 내가 힘들다고, 내가 짜증난다고, 여유 없다고. 인간의 사랑은 그렇거든요. 근데 예수님의 사랑 보세요. 십자가에 못 박혀서 그 모진 고통 다 당하고 사람들 다 배신하고 다 떠나가고 철저하게 소외당하고 고통당하면서까지도 뭐 하셨어요? 주님은 사랑하셨다라는 거예요. 끝까지 끝까지 여러분을 놓지 않고 사랑하셨다라는 거예요. 이 사랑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어떠한 상황 가운데 놓일지라도 변치 않는, 배반하지 않는 한결같은 오래 참음의 사랑, 견뎌냄의 사랑, 온유한 사랑, 여러분을 향해서 친절한 그 사랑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 오늘 성령의 열매가 보여주고 있는 그 사랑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친절하면 사랑한다고요? 뭐 좋아하면 사랑한다고요? 선물 좀 주면 사랑한다고요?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목사님도 이걸 깨닫고는요, 목사님한테 너무 진짜 정내미가 뚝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과거에 목사님이 무슨 사역했는지 아십니까? 여기 오기 전에 역촌교회에서 전에도 막 보여줬죠. 장애인 사역을 했었어요. 그리고 여러분한테도 가끔 장애인 친구들의 얘기를 하죠. 그럼 막 사람들이 막 목사님한테 이야, 목사님 막 새로운 사역하십니다. 뭐 어쩌. 근데 제가 고백하건대요, 목사님은요 사랑이 없더라고요. 없더라고요. 제가 사랑이 많아서 장애인 사역을 한 줄 알았거든요. 근데 장애인 사역을 처음 하는데 이제 사람들이 갑자기 목사님을 굉장히 막 칭찬을 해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 장애인 사역자를 뽑으려고 했는데 2달 동안 사역자가 안 뽑혔어요. 아무도 지원을 안 하는 거예요. 뭐 우리는 장애인에 대해서 접해본 적도 없고 그런 적도 없고, 그러니까 당회에서 그냥 목사님한테 아이, 박 목사 뭐 가족 중에 아픈 친구도 있고 하니까 공감도 할 수 있고 할 수 있지 않겠어? 그리고 당신이 자네가 리더니까 한번 해봐. 근데 이제 목사님 무조건 순종. 알겠습니다 하고 했어요. 시작한다고 하자마자 갑자기 교회에서 목사님을 막 격려해 주더라고요. 와, 박 목사 사랑 많아. 와, 박 목사 뭔가 진짜 잘하는 사람 같아. 그런데요, 막 그 말을 듣고 막 신나서 이렇게 들어갔어요. 진짜 가식적인 나의 모습. 들어갔는데 뭐가 보여졌냐면은요, 생각지도 못한 현상이 벌어졌어요. 15명의 발달장애인 친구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이 몸을 통제가 안 돼요. 몸이 통제가 안 되다 보니까. 그리고 거기에는 진짜 20대의 건장한 남자친구들도 있어요. 이 친구들이 뭔가 이제 발달 장애로 인하여서 몸이 조금 어둔하고 힘겹고 그러다 보니까 힘 조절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정직해요. 너무 순수해요. 신나고 그러면은 감정이 신나가지고 진짜 이 친구들 무대에 뛰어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가끔씩 목사님이 설교를 하다가 신나는 내용이 나와요. 그 어린아이들 설교하던 그 기분 때문에 목사님 하면은 이 친구들이 우악 이러면서 진짜 깡총하고 뛰어오르는데, 문제는 몸에 이게 균형이 맞춰지지가 않으니까 우악 하고면서 목사님을 확 덮쳐요. 근데 70kg, 80kg 거구가 목사님을 덮치면 어떻게 될까요? 목사님이 바로 꽈당하고 뒤로 넘어진 적 백 다운을 한 적이 있어요. 설교 중에. 백 다운을 하는데 이게 드문 일이 아니에요. 매주 그랬어요. 처음에 사역을 하는데요. 그리고 어떤 친구는 찬양하다가 목사님 좋다고 팍 끌어안았는데 턱으로 목사님 얼굴을 정면으로 박았어요. 근데 찬양 끝났는데 코피가 쭈르륵 흐르는데 서럽더라고요. 갑자기 목사님이요. 그래서 막 피를 닦으면서 가는데 목사님 마음 안에 아, 힘들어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1년 동안은 그래서 되게 힘들었어요. 아, 이거 내 자리가 아닌가 보다. 나 도망가야겠다. 애들이 무섭다. 야, 진짜. 근데 목사님 그때 뭘 의식했는지 아세요? 사람들이 박 목사, 박 목사니까 장애인 사역하는 거야. 이 말이요. 박 목사 사랑이 있으니까 그거 하는 거야. 그 말에 내가 혹하더라고요. 그거 받으려고 내가 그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 나 진짜 가증스럽구나. 나 진짜 가식적이구나. 그래서 한동안은 진짜 예배 시간에 목사님 1시간 전에는 들어가야 되는데 10분 전에 겨우 들어갔어요. 예배실 앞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내가 나한테 이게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와, 이거 어떡하지? 와, 이거 어떡하지? 정말 너무 괴로웠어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예배를 들어가가지고 막 설교도 아씨, 이제 설교도 대충 진짜 뭐 하면 애들이 자꾸 막 tantrum 현상이라고 있어요. 조금만 흥분되면 애들이 막 여기서 막 뒤집어져요. 진짜 막 거품 물고 쓰러질 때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목사님이 막 진짜 머리가 하얘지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내가 할 수가 없다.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설교 끝나고 나서 이제 기도하는 시간에 이제 대표 기도하고 막 이럴 때 이렇게 가만히 쭈그려가지고 목사님이 힘이 다 빠져서 이러고 있는데 이 친구들이 바닥에 앉아가지고 예배를 드리거든요. 진짜 이렇게 귀여워요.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목사님을 <laughs> 쓰다듬어 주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laughs> 에이구, 목사님도 아니에요. 목사야 막 이러거든요. 저한테. <laughs> 목사야 힘들지 힘들지. 그래도 우린 네가 좋아. <laughs> 그러고 진짜 <laughs> 우린 네가 좋아. 우린 네가 좋아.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목사님이 뭘 했냐면은 하나님 나 사랑하고 싶어요. 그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와, 내가 사랑이 없구나라고 발견되어지니까 나 사랑하고 싶어요. 나 사랑하고 싶어요. 사실 오늘도 목사님이 이 설교를 해야 되는데 와, 나는 진짜 사랑을 못하더라고요. 하나님이 사랑하고 주신 가족도 사랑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선율이도 사랑한다고 하지만 이 녀석이 미울 때가 있고, 오 목사님도 사랑한다고 하지만 내가 제대로 섬기지 못하고 마음 가운데 울컥할 때가 있고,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도 에 괜찮아 예쁘지 예쁘지 하지만 내 마음 가운데에 아휴, 한숨이 나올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난 진짜 사랑이 없구나. 그래서 목사님이 어제도 잘 못 잤어요. 그리고 계속 나온 기도는 그냥 계속 그것만 썼어요. 종이에. 하나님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하고 싶어요. 근데 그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이게 결국에요, 성령의 열매가 네가 성령 받아서 이런 열매를 막 주렁주렁 맺을 거다, 그게 아니라요, 결국에는 성령께서 오시면 내가 사랑할 수 없는 완악한 존재임을 보여주는 거예요. 얼마나 가식적인지, 얼마나 위선적인지, 그러면서 얼마나 판단은 잘하고 있는지. 내가 괴롭더라고요. 내가 괴롭더라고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동역자로 주신 관계들 앞에 나는 딱 보자마자 저 사람의 단점부터 보이고, 나는 딱 보자마자 에이 진짜 나랑 안 어울리겠다 이런 생각부터 하고 앉아있고, 목사가 너무 괴로웠어요. 너무 괴로웠어요. 하나님 괴롭습니다. 괴롭습니다. 근데 오히려 이 말씀이 나에게 괴로움을 더함과 동시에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소망을 주셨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리고 25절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이것이 목사님 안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로 다가왔어요. 너 성령으로 사니? 그러면 성령으로 행해라. 행하다는 말 동그라미 한번 쳐볼까요? 이거는요, 같이 걷다, 같이 산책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너 성령님 안에 계시니? 그리고 이제 네가 보여지니? 네가 얼마나 쓰레기인지, 네가 얼마나 위선적인지, 네가 얼마나 가식적인지 네가 보여져? 여러분, 단어가 아프다고 아파하지 마세요. 목사님을 향해서 하는 얘기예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막 왜 이렇게 목사님 오랜만에 왔는데 막 자꾸 막말하나 그러지 마시고 내 영혼을 향해서 외치는 소리예요. <laughs> 그러니까 정죄감 갖지 마세요. 내가 한심해서 하는 얘기니까 여러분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어때요? 내가 보여지면 거기서 정죄감으로 빠지지만 미영아 그러면서 그랬어요. 성령으로 행할지니. 성령님하고 같이 산책해. 성령님하고 같이 걸어. 함께 걷다 보면, 함께 걷다 보면 내가 할 거야 라는 마음이었어요. 주님이 하실 것이다. 주님이 하실 것이다. 사랑할 수 없는 내가 사랑하게 될 거야. 계속해서 아픈 시선을 가지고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는 내가, 조건 따지면서 사랑하는 내가, 사람의 시선 의식하면서 사랑하는 내가, 여유 있어야지 사랑한다고 뻔뻔하게 핑계대는 내가 달라질 거야. 달라질 거야. 끝까지 섬기시고 끝까지 사랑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처럼. 누가 하신다? 내가 하는 게 아니다. 주의 성령께서 맺어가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 우리 함께 나눈 고백 되어지길 원합니다. 함께 걷다 보면 나는 사랑할 수 없는 사람임이 발견되어진다. 발견되어지신 분들 혹시라도 있나요? 그 다음엔 어떤 고백이 나와요? 주님, 나 사랑하고 싶습니다. 사랑하고 싶습니다. 근데 우리 힘으로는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우리의 그 죄된 존재 자체가 절대 안 돼요. 그렇게 진정으로 사랑을 추구하며 사랑이 부어져 진정으로 우리 청소년부가 사랑의 공동체 되어지기를, 성령의 열매 맺는 우리 IBC 유스 정말로 일산 밝은교회 청소년부 되어지기를 전했으니까 되겠죠. 우리 안에 소망 주셨으니까 그 열매 맺게 되겠죠. 그 열매 맺는 우리의 삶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여러분.